그래, 반장. 여의도 점심시간 아니야? 아니 여의도, 여의도 증권가.
아니, 이번, 이번에 이번에 사, 산수까지 같이 시작을 한 거예요.
어, 뭐야, 엘리베이터 뭐야?
어디 어디 어디? 와.
폼생폼사.
영화가 있어요.
뭐죠?
바로 남자의 영웅.
장국영.
행.
어, 영웅.
행성상. 생성성 생생성송.
영웅이 같은 경우도 이거
본색을 보고 아버지가 또 그런 걸 좋아해서 영웅이란 이름을 아들에게 그 이름을 지어주신 거죠. 예.
선생님 지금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데.
아닌데요? 어, 아니라 그럴 뻔했네.
재밌겠다.
아니 선생님 배역을 이제 액션이다. 영화 액션.
아, 그렇죠. 총격신. 총총.
오늘 총빠. 자, 일단은 뒤에 보시면 자, 장민호 are you ready?
그렇죠.
영화 속
오케이. 어, 장민호 어디? 오, 어, 결정적인 장민호.
밀어 결정했어. 나이스. 우와.
나 터졌어?
영웅 레디.
파이팅!
영탁 ready.
Ready.
Three.
싱 싱상팽 쌍싱퐁 싱쌍생팽.
오, 엄청난 춤입니다. 오, 오, 뭐야? 영탁 하나 터졌어요. 영탁 몰립니다. 영탁 몰립니다. 네, 미어캣입니까? 미어캣.
어, 무빙 좋아요. 감성.
감성.
감성하고
아, 영탁 감성하고 싶대요.
악역? 예, 악역.
어.
없으니까 나는
주인공과 이할라 그랬는데 주인공 욕심 내시는 분이 없어서
아, 주인공을 안 하신다 그러니까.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감동 마음이. 형 나가자.
와.
대박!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형님?
아이고.
저 거기 계시다 한 대 맞아요.
아니야, 아니야. 영웅 본색이 가장 잘 어울리는 배우. 남자다움의 대명사.
막걸리 한 잔.
박성우. 아, 이랬지.
막걸리 한 잔 하기 좋은 날씨고.
우와. 안녕하세요. 어, 우리.
아니,
아니 모기 잡아. 아, 맞.
하나, 하나, 하나.
어떻게 된 거야?
근데 진짜 이게 하나 둘이 아니고 동시에 따다.
아니, 거야?
어? 너? 아니, 그, 그.
아, 좋다.
영웅 씨?
아니,
야, 마... 오, 오, 오.
어, 연기 나왔어. 미치겠다.
합격, 합격.
둘이 총을 잡아요. 그러니까 총 잡는 분들의 액션을 잘 봐야 돼요. 알았죠?
아, 그리.
와.
자.
지금 우리 주인공이 오.
그거 영웅이가 할 거야.
가볼게.
가, 가, 먼저 와.
액션.
형 오늘 저녁 뭐 먹을까요?
응. 어? 꼼짝 마!
어.
아, 그러니까. 주의, 엔지, 엔지 더 쏘지 마.
헤어 액션. 저희 저희 와이어예요?
와이어? 액션.
아까 내려오신
근데 이거는 잠깐만.
이거
민호와 영탁 그리고 영웅이 해야 되는 액션.
설명 길게 필요 없이
슬라이딩하면서 총 쏘는 거. 아.
이것도
자세. 한 번씩 해볼까요? 네.
어, 영웅. 영웅.
앞길을 가로막을 때.
네, 그냥 그냥 맡겨. 그냥 맡겨.
그렇지. 오, 오케이.
찬원이 번지점프도 겨우 뛰었는데.
아니 번지 점프보다는.
쟤네 다람쥐 같다.
괜찮아?
야, 왜 이렇게 귀엽냐?
조심하세요.
퐁, 퐁, 퐁. 그렇지. 야, 야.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왜 찬원이 절로 안 가?
왜 저렇게 떨어진 거야?
아니.
아, 왜 안 봐? 아, 왜 안 봐?
실패.
내려오다 뚝 맞았어요.
장국영, 장국영 역시.
남자의
장국영.
일단은 그 오늘 이 교시 남.
또 그 부드러움 속에 카리스마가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 부드러.
Since nineteen ninety-nine.
이번 후에 저.
끼면서 생존한다. 간다. 어제도
찾기 힘들지
자, 이렇게 되면 영탁이 팔십칠 점.
어, 진짜.
너무 웃겨. 자, 평가 들어볼게요.
원래 이게 퍼포먼스.
자, 영웅이 마이크 주세요.
감성하면 또 감성장인 임영웅.
근데 오늘 영웅이 뭔가 반전이 있을 것 같아.
감자민.
그냥 전. 아이고. 어, 깜짝이야. 노래 끝났는데 그냥 맞았어.
백 점. 백 점!
야, 이제 이제 프로그램이.
자, 진정하고 앉아요. 학생 여러분 앉으세요. 와.
나를 또 안 쳐다보더라고.
아, 거기서 마이너스.
야, 나 아까 나 나중에 안 보면 때려서.
가슴으로 느껴는
가슴으로 느껴진다.
음.
혹시 저희 선배 영웅시대에서?
아닌데요? 아닌데요?
아닌데요?
어.
아닌데요?
하지만 안 봐서 나를.
아, 봤어야 되는데.
그거는 조금 마이너스다.
형님이 우리 되게 많이 하신다.
그러니까 딱 디테일하게.
너무.
네.
하나 반대로 셋, 넷.
안무 맞춰주세요, 안무. 사랑을 보신 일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또 이거지.
남자다 이.
일 등을 이제 뽑아야 되는데요. 자, 일 등.
총점이 몇 점일지 궁금합니다.
총점이 백.
누군가요?
어?
발표해 이렇게 되면 임영웅에게는 우리가 준비한 최고의 의자.
아, 아.
임병우 씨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서시. 이제 여행을 떠나.
안녕하십니까. 저 연습하.
뭐야 뭐야 뭐야. 오.
와.
밟아요. 자, 리허설 가는 거예요. 이제 보세요, 풀 스피드. 오.
네, 아, 잘 봤습니다. 자, 이제 이제 저희가 할 거를 해주세요. 이제 저희가 할 거를.
아니, 많이 흔들면 돼. 자, 자켓 많이 해도.
이제 저희가
어, 그렇지.
안전하게 안 돼요?
자켓 많이
왔을 때 맞고 치나? 피하고
배우가 나오는데 내가 아. 섭외를 했거든?
어, 그래요?
여배우를요?
어, 여배우. 박수 한번 드리자.
기대해도 좋아.
내가 죽기 전에 그런 일은 없을 거야.
이 마이크처럼 또 안 빠지네 이게.
아니, 그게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이 차 가자니까 이 차?
고, 고. 이 차. 일단 영웅아, 너 먼저 가. 내가 여기 어떻게 하고 있을게. 너 먼저 넘어가. 내가 마무리하고 갈게.
네, 형님.
아, 추워서 입도 안 벌려.
괜찮아, 할 수 있어.
일단 영웅아, 일단 영웅아.
아, 제가 얘들아로 하는 거예요?
어. 얘들아, 얘들아.
아까 못 봤어? 가더라도 카메라 쳐다보고 가라고?
그렇지. 내가 원하던 게 이거야. 그렇지. 야, 카메라 쪽으로 얼굴 보여주라고 했잖아.
오케이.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큰일 났다. 어, 어떡해.
이 사람 표정 보자마자 웃길 것 같아.
희재야! 야, 희재! 내 동생!
어? 알아줄 것 같냐고!